늪지대 같은 거에, 어, 이 속도 느려요. 이런 지역에서 전투가 벌어진다는 거냐? 그나마 다행인 건 이제 네스의 상하반신이 보이지 않는다는 거네요. <laughs> 물에 가려지네요. 그거 하나만 다행이고 별로 싸우고 싶지 않은데. 조용히 지나가자. 여기가 뭐 에덴의 바다인가 뭐 그런 곳인가? 진리, 진리가 이런 곳에 숨어 있는 거야? <laughs> 이런, 아닌 것 같죠? 음. 그냥 지나가는 길이겠지 설마? 아, 저거 어떻게 잘하면 피해 갈 수 있을 것도 같은데. 저 정도 덩치에 굼뜨게 움직이고 거기다 여기 되게 넓으니까요. 어, 그래. 최대한 피해가자. 제가 뭘 지금 회복할 만한 도구가 수단이 없어요. 오! 아니 무슨 만나니까 보스전 하는 것처럼 소리가 바뀌. 크라켄? 이길 수 있는 거야 이거? 실드나 칠까? 실드 알파. 크라켄은 불을 뿜었다. 오. 별로 안 세다. 크라켄의 반짝반짝 공격이다. 아무도 맞지 않았다. 오케이, 죽어라 크라켄. 반짝반짝. 오, 반짝반짝. 어, 별로 안 세네. <laughs> 별로 안 세네. 경험치는 칠만 구천. 오케이. 회복만 잘하고 실드 치면서 가면 어떻게 어찌저찌 넘어갈 분위기인 것 같네요. 회복 한번 더 할 수, 더 할까? 그럴 거면 베타를 쓸걸. 나중에 한 대 맞으면 베타 쓰자. 오! 이거 그건데? 그 무슨 많이 많이 어쩌고 해가지고 애들 진행하던 초중반에 막 어이, 어, 어이, 어이, 막 그 동네 사람들 막 홀리게 만들었던 그런 악마상 비슷한 건데 말이죠. 체크해볼까? 나는 너의 마음속에 사악함이다. 라고. 쓰러뜨릴 수는 없을 것이야. 네가 키운, 음, 나이니까 말이지. 라고. 에, 그러면서 싸워? <laughs> 네스의 악마에게 공격받았다. 예. 실드 치고. 아! 그래도 일 인용이라 그런지 별로 세진 않네요. 전체적으로 별로 안 세네. 힐하네? 설마 힐로 질질 끌 생각인가? 오! 아니 나도 아직 안 배운 마법을! 어!
어, 만땅, 만땅 회복. <laughs> 좀 천천히 싸울까? 체력이 만땅 될 때까지? 오케이, 크리티컬. 좀만 기다렸다가. <laughs> 내가 지금 회복되는 상황에서는 너무 빨리 진행할 필요가 없어요. 이게 시간 끌어야지, 이거. 이 체력이 있는 만큼 나의 생존 시간이기 때문에 방금 전 같은 막 육백 데미지 이런 거 맞으면은 저 체력이 달기 전까지만 내가 체력을 회복하면 되거든요. 이 게임은 희한한 시스템이 있어가지고. 어, 이건 좀 아프다. 죽어라. 아, 아직도 안 죽어? 회복 베타. 어, 저놈도 회복하네. <laughs> 아, 또 들어온다. 잠깐만. 우와, 으아, 으아, 으아. 어, 팔백 데미지? 좀 더 레벨 올리고 와야 되나? 피케이 기아이에 오메가 버전을 쓰는데 난 아직 배우지도 않았단 말이지. 뭐야 저거. 네가 내 자신이면은 내가 배운 만큼만 써야 될 거 아니야. 그 피피는 어디서 그렇게 남아 돌아가지고 나를 막 마법 난사를 나한테 하는 거야 이거. 아, 아, 잡았다. 팔만 구천 경험치. 레벨업. 어, 네스는 에덴의 바다의 중심에서, 여기 에덴의 바다 맞았어? <laughs> 에덴의 바다의 중심에서 들은 적이 있던, 있는 목소리를 들었다라고. 들어본 적 있는 목소리를. 어, 기그의 목표는 너를 말살하는 것이다. 언제 오림냐고요? 몰라요. 알겠느냐? 잘 들어라. 어, 은하계 우주 전체가 기그라는 녀석의 손에, 음, 손에 떨어질지도 모른다라고. 하지만 녀석도, 녀석들도 곤란해하고 있어. 기그가 갖고 있는 예언 머신 지혜의 사과는 기그의 계획이 실패로 끝날 거라고 전했다, 예언했다라고. 그 이유가 네스라고 하는 방해하는 소년의 존재이기 때문이야. 그건 바로 나란 말이지.
네스의 목소리가 들리나봐요. 알겠니? 어, 마음을, 나, 마음에 귀 기울여서 지금 네가 뭘 해야 할지를 알아내라. 이미 운명은 결정되어 있어. 너는, 나는 어디에 가면 될까? 마음속에서는 알고 있을 거야. 사타, 세탄, 점점점. 세턴밸리. 사탄이라고 쓰고 세턴이라고 읽어요. 그래. 어, 도세이들이 있던 그 언덕에, 언덕? 어. 절벽에, 어, 절벽에 가라라고. 거기에 새로운 무언가가, 거기서 새로운 무언가를 알 수 있을 거야 라고. 컨트롤러가 좀 부식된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여튼, 어, 조만간 이 매직한트는 소멸할 거야. 서둘러야 해. 어, 네스는 분명 자기 자신의 목소리를 들었다라고. 세턴밸리로, 세턴밸리로 라고 하면서, 어, 자이언트 스텝의 파워가 네스 안에 흘러들었다라고. 피가 막 깎이는데? 피가 막 깎이는데 그 대신에 피피가 막, 오, 오, 다시 내려가. <laughs> 피가 오르락내리락해요. 네스의 스피드가 오 상승했다. 어, 네스 각성하네. 네스의 vitality가 오 상승했다. 리리펫 스텝의 파워가 네스의 안에 솟아올랐다. 네스의 근성이 오 상승했다. 행운이 오 상승했다. 어, 막 주인공 버프를 막 넣고 있네. 스피드 아이, 아이큐는 왜 올려? Vitality, luck. 레이니 서클의 파워가 근성과 아이큐. 핑크 클라우드가 스피드 근성. 루민의 홀이 행운과 아이큐. 파이어 스프링의 파워가 스피드, 행운. <laughs> 도핑 완료. <laughs> 그리고 네스 자신의 숨겨진 힘이 지금 눈을 떴다. 네스의 psychic 파워는 비약적으로 강해졌다. 네스는 이십만의 <laughs> 경험치를 얻었다. 경험치 버프까지. 레벨업. 예. 최대 에이치피가 한 번에 백사십칠 상승. <laughs> 뭐야 이게. 피피가 한 번에 삼백사십이 상승. 예? 그리고 마지막으로 네스는 피케이 텔레포트 베타를 배웠다. 오. <coughs> 최종 전투 사양으로 거듭나는데요. 각성 제대로 해가지고 옷도 입었고. 어... 숨겨진 힘의 모든 것을 네스는 자신의 것으로 만들었다. 네스의 마음속의 나라 매직한트는 사라졌다.
음. 자, 눈을 떠도 괜찮아. 동료가 기다리고 있어. 자, 눈을 떠라. 라는 소리가 또 들리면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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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여덟 개의 스폿을 와리가리하고 와리가리 반짝반짝. <laughs> 우와. 어지러워. 어, 여기로 돌아오네요. 네스가 가지고 있었던 소리나는 돌은 사라져버렸다. 오. 어, 폴라가 말해요. 어떻게 된 거야, 네스? 계속 정신을 잃고 있었어. 음. 계속 주절거리고 있었어라고, 주절거렸다고 해야 되나? 어머, 어, 세턴밸리? 무엇이 기다리고 있는가? 아무튼 teleportation을 하자. 라고 푸가 말하네요. 오. 그리고 멋대로 텔레포트. 휴. 네스가 어떻게 강화됐나 좀 보고 싶은데, 예, 세턴밸리로 강제 텔레포트가 되고 위에 뭔가 처음 보는 할아버지, 아, 처음 보는 건 아니구나. 그 제푼의 할아버지가 있네요. 네스 피피가 <laughs> 사백오십육까지 올라갔어. 네스 혼자 먼치킨이네. 피케이 기아이 오메가. 와, 네스만이 사용할 수 있는 필사의 피케이. 약 육백사십 포인트를 적 전원에게. 근데 피피 소모가 구십팔이에요. <coughs> 음... 아, 그리고 피케이 플래시도, 잠깐만, 피케이 플래시가 옛날에는 그냥 혼란이었거든요? 알파가? 근데 올라가면서 그냥 혼란이 아니게 되는구나. 베타는 격렬한 빛을 발사해서 적 전원을 눈물이 멈추지 않는 상태로 만들, 만드는 데다가, 어, 혼란을 걸거나 마, 마비를 걸거나 일격에 쓰러뜨릴 때도 있다라고 하고, 어, 이십, 이 감마는, 어, 일격에 쓰러뜨릴 때가 꽤나 있다라고. 그리고 오메가 가니까 적 전원을 상당한 확률로 일격에 쓰러뜨릴 수 있다라고. 뭐야 이, 뭐야 이 먼치킨 스킬. 적을 일격에 쓰러뜨린다고? 즉사 기술이야? 주인공 이런 것도 배우고 있었어? 아마 얘도 있지 않나? 얘는 없네요. 주인공. 지금까지 쓰지 않았는데 주인공한테 이런 개사기 스킬이 있었단 말인가?
예. 나중에 한번 써볼게요. 여튼 주인공 능력치가 미쳤습니다. 스피드도 마구 올랐네. 장비를 음, 다시 토끼 장비로 바꿔야지. 됐다. 자, 토성인한테 오랜만에 얘기를 해봅시다. 새턴밸리의 토성인이에요. 아, 음, 해야 될 때는 한다라고. 할 땐 한다라느니. 어, 무언가 어려운 거를 생각해보자. 지금부터의 나는 말이야 라더니. <laughs> 이쪽은 별 상관없나 보다. 중요한 건 여기죠. 어, 누구한테 먼저 얘기해볼까? 이 토성인한테 얘기해볼까? 후. 끝이야? 이쪽은. 어, 뭔가 큰일인 것 같으니까 나는 한동안 여기에서 토성인들의 도움을 하기로 했어. 도와주기로 했어. 어, 남자는 의리와 인정을 소중히 해야 되는 거고 말이야. 응? 음. 어, 이쪽은 애플키드예요. 발명가. 다행이다. 예, 예상대로야. 예정대로야. 나와 안두너츠 박사와 토성인들이 드디어 스페이스 터널을 완성시켰어요. 이거는 시공간 순간 이동장치예요. 라고. 대단한 거 만드네. 하지만 아직 공간 이동이 가능할 뿐인 장치지만 저기 있는 장소를 탐색해보겠어요. 그게 아무래도 전설의 지저대륙을 가리키고 있어요. 라고. 에? 적을 탐사시키, 적을 탐사해보니까 지저대륙에 있다라고 말하는 건가? 에, 잠깐, 시공간 뭐 타, 텔레포, 타임머신 비슷한 거 기능인 것 같은데 지금 못한다 이거죠? 조만간 타임머신, 된, 타임머신이 된다는 건가? 할아버지는. 어, 이야, 저기 있는 토성인들은 정말 대단한 사람들이야. 하고. 음, 애플군도 어린데 대단하, 대단하지. 그건 그렇다 치고. 어, 응? 아, 초기형 스페이스 터널이 도난당했어. 라고. 초기형? 어, 옷을 입은 돼지 같은 게 토성인을 협박해서 타고 갔다고 해. 옷을 입은 돼지? 이거랑 비슷한 게, 오, 뭐야, 멋대로 타졌네? 야, 야, 탈 생각 없었는데, 야, 야! 아니, 어? 와!
응, 역시 무리인가라고. <laughs> 재료가 하나 부족해. 그럼 태우지 마. 이 <laughs> 밖에서 구경만 하고 있어, 이 사람들은. 하지만 그것은 이 지구상의 물질이 아니야. 그건 내가 아직 어렸을 때, 젊었을 때 떨어졌던 운석으로부터 채취한 것이다. 최근 어딘가에서 운석을 보지 않았니? 어... 운석이라 하면은 이 마더투 처음 시작할 때 주인공의 마을에 떨어졌던 운석이 있죠. 봤다라고 할게요. 그거다! 그 운석에 조각이라도 있으면 물질 엑스와이제트를 구성할 수, 구성할 수 있어라고. 구성이라고 있나 저거? 하지만 너희들이 오네트에 운석의 조각을 가지러 가는 거를 기그라는 적이 간단히 허락할 거라고는 생각하지 않는다. 일단 우리 탄 거 좀 어떻게 구해주면 안 될까? <laughs> 보고 있는 우리들의 표정이. 아마도 오네트는 이미 녀석들의 손에 어, 점령당했을지도 몰라. 주의에 주의를 기울여서 오네트로 가거라 라고. 토성인이 개발한 강력한 장비가 신발매 중이야. 돈 주고 사라는 건가? <laughs> 꼭 그거를 입고 가거라 라느니. 오네트의 마을이 어떤 상태일지. 장사꾼이냐? 짜고 치고 있지, 이 자식들. 뭐 옛날에도 그래왔지만서도 치사한 것들이에요. 어, 여기 그거 없네? 인출기가 없네? 저장이나 할까? 엄마한테 전화를 걸어볼까요? 엄마가, 엄마가 있는 곳이 오네트인데, 여튼 내가 오네트라고 말도 안 했는데 뭘 오네트라고 바로 알고 그냥 아까 전에 박사님 얘기를 한 거지. 엄마한테 전화를 걸어봅시다. 여보세요? 아, 네스. 왠지 전화가 멀, 멀리서 들리는 것 같아. 음, 다음 세계라도 간 건가 라고 생각했었어. 라고. 건강하다면 다행이야. 지금 강아지 벼룩을 <laughs> 제거하고 있는 도중이야. 안녕 하고. 엄마는 언제나 평화로워요. 여튼 뭔가 세계를 구할 영웅이라면은 물건 정도는 그냥 공짜로 주면 안 될까? 새로운 장사에 휘말리고 있어요 지금. 돈 좀 빼자.
<laughs> 돈 거의 이십만에 가깝게 있는데 거의 한 개에 가깝게 빼봅시다. 그리고 인벤토리는 적당히 비었고, 펜실 로켓, 최종병기 펜실 로켓도 아직 세 개나 남았고. 너냐? 신상품 파는 건 너냐? 아닌 것 같은데? 얘는 뭔가 싸구, 아이, 얘는 뭔가 파는 게 싸구려네요. 얘인가? 음. 원래? 얘도 싸구려인데? 야, 내가 지금 십만 돈을 가까이 갖고 있는데 이백, 삼백짜리 팔고. 얘인가 보다. 화염의 펜던트, 물방울 펜던트, 어둠의 펜던트. 이건 뭔지 모르겠네요. 아, 저거 뭐라, 돼지 양갱이라고 읽어야 되나? 희한한 거 파네. 돼지 양갱 사볼까? 숫자가 이라는 게 좀 걸리는데. 돼지 양갱. 설명. 어, 토성인이 정말 좋아하는 물건이다 라고. 꽤나 맛있어요. 먹으면 체력이 약 삼백 회복한다. 그게 다야? 회복약이야? 화염 펜던트, 물방울 펜던트, 어둠의 펜던트. 셋 다 방어력은 확실히 올려주는데, 음, 왠지 화염이나 물보다 어둠이, 어둠의 펜던트가 뭔가 필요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제프가 낄까? 제프 지금 별 변변치 않은 거 끼고 있으니까, 어, 파는데 삼백 달러밖에 안 하네. <laughs> 팔아버려. 뭐야, 신상품이 이게 다야? 어둠의 펜던트 설명. 바디에 장비하는 거, 플래시 공격에 빛을 흡수해버린다 라고. 호. 얜 바디에 못 끼고 있지, 나머지는. 어둠의 펜, 아, 화염의 펜던트 같은 거 끼고 있네요. 화염의 펜던트. 어둠의 펜던트를 끼는 게 낫지 않을까? 아니, 화염 펜던트도 나쁘진 않긴 한데, 뭐 일단 끼고 가봅시다. 이대로. 저장을 했으니까. 이게 다야? 파는 게? 뭔가 좀 소박한데? 너무 파는 거 없니? <coughs> 아이, 없네요. 니들은?
별거 없고. 그냥 가자. <laughs> 오네트로 가면 된다 이거죠. 음, 잠깐 강제로 탑승당할 것 같아. 아, 그냥 회오리로 가자. 저기 여기서 그거 워프하다가 전에 한번 실패했었잖아. 회오리 텔레포트. 오네트로. 슝. 어? 마을이 뭔가 까매졌는데? <laughs> 우리 첫 마을인데 까매진 데다가 브금도 이상해요. 안 들어가지나? 아무, 아무데도 안 들어가지고. 얼른 집으로 가봐야 되겠다. 잠깐, 여기는 열려있잖아. 시청. 안 들어가죠. 뭐 문도 아니고 그냥 아무리 봐도 뻥 뚫려있는 곳인데. 어서 갑세. 어딜 겁도 없이 주인공 일행을 가로막느냐. 오. 오, 뭐야 이거 센 적인가? 해. <laughs> 카나리 타코. 예. 아무튼 외계인 같은 것들이 우리 길을 막고 있어. 받아라 슈퍼바주카. 세봤자 얼마나 세겠어. 안 죽네. 와, 와, 전체, 전체 마비. 그 이 녀석은 물건 훔쳤어. <laughs> 마비 걸려도 체크는 할 수 있고 마법은 쓸 수 있구나. 물건 훔친 거는 다시 못 뺏어오나? <laughs> 불, 불공격 팔 데미지. 와, 콜라가 다이아몬드가 돼버렸어. 브레인 쇼크. 오. 한 대 때리면 죽을 것 같은데? 됐다.
우와, 레벨업. 이거 폴라 경험치 못 받나 설마. 오, <laughs> 네스, 네스 계속 체력이 올라가는 게 체력 사십오 상승, 피피 이십 상승. 안 그래도 높은 애였는데. 푸도 레벨업. 푸는 쪼잔한 게 이십 상승이고. 와, <laughs> 우리, 우리 홍일점이 다이아몬드가 됐어. 다이아 인간이 됐어. 어, 힐링 감마가 있으면 풀다네요. 감마 폴라. 오케이, 돌아왔고. 나머지 애들도 마비는 뭘로 풀지? 마비는 힐링, 마비도, 마비도 감마네. 씨. 피피 소모 이십이나 들어가는데 이거 아주 그냥 피피를 쪽쪽 빨아들이는구만. 하지만 네스는 뭐 피피 회복 마법 같은 게 피, 흡수 마법 같은 게 필요 없을 정도로 피피가 무식하게 올라가가지고 괜찮을 것 같아요. 어? 스타맨 센조. <laughs> 센조가 뭐야? 선조라는 거야? 여튼 수상한 스타맨하고 스타맨한테 답을 해야지. 오, 스타맨 선, 선, 선조를 피케이 스타스톰 알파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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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 데미지. 오, 잠깐, 잠깐. 야! 안돼, 안돼. 빨리 회복해야 돼. 아, 우리 턴이 있어가지고 폴라는 폴란 늦었고. 아, 턴 압박 때문에 살릴 수가 없었어. 제프랑 푸도 근성으로 버틴 거지. 이거 죽을랑 말락이었네요. 와, 살리자. <coughs> 어, 힐링 오메가. 폴라가 살아났다. 오케이. 그리고 회복을 Life Up 오메가를 써서 전체 회복. 삼백칠십오 회복. 만땅, 만땅, 만땅. 네스는 삼백칠십오 회복하고도 아직 끝이 안 났네. 체력이 칠백이십이. 우월해요. 어?
네스 집엔 들어가지네? 헐, 집안에 어, 엄마가 있어요. 어. 어머 어머, 잘도 여기까지 도착했구나. 지금 오네트는 어, 끔찍한 괴물이 우글우글거려서 마을 사람들은 모두 부들부들 떨면서 집안에 틀어박혀 있어. 엄마는 괜찮아. 하지만 약간 무서우니까 조용히 하고 있어. 배고프지? 햄버거 먹을래? <laughs> 햄버거 먹고 만피 됐네. 만피 맞죠? 괜히 회복했네요. <laughs> 멍멍이는? 어, 너희들 어쩌면 지금 세계 중에서, 세계에서 가장 강한 사람들 아니야? <laughs> 그 드래곤볼이냐? <laughs> 전화해서 저장 한번 하고. 뭔가 보스가 있을 것 같죠? 여기서 운석까지 별로 멀진 않은데 도중에 덤비는 애들이 있을 거예요. 동생은 어디 갔지? 아, 방 안에 있네요. 어, 나는 짐 정리 정도밖에 할 수 없지만, 도와줄 수 없지만 마음속에서 응원하고 있어. 음, 죽으면 싫어. 라고 하네요. 물건 맡길 거 뭐 딱히 없지 않나? 됐다. 그냥 가자. 그거보다 제프는 아직도 망가진 아이템을 못 고치는데 저거 어떻게 된 거냐. <laughs> 여긴 네스의 방이고요. 뭐 딱히 조사할 건 없겠지. 음. 집에서 한번 보충하고 나갑시다. 나갑시다.